국방 사법을 제외한 권한을 기본적으로 이양받아서 그것을 특별시와 함께 시군, 구로 다시 재이양하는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방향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른쪽 대구시 안에 보시면 똑같은 중앙으로부터 넘겨받는 권한을 특별시에 이양한다고만 계획 대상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군 자치구를 중앙으로부터 추가적으로 넘겨받는 권한과 특례의 이양 대상에 포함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 체계 중에 하나이고, 그러면 우리 경상북도는 이것을 당위적인 상징적인 규정에 반할 것이고, 원칙도 그러면 그냥 담론적인 주장이냐, 그게 아니고 지금 실무적인 통해서 실제로 통합법률안에 중앙이 요구한 권한 중에 시군에 넘겨줄 세부적인 권한들을 분야별